그림책 심리학 급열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별자리
예. 어떤 별자리를 얘기하는 차례죠?
처녀자리 시간입니다.
아, 처녀자리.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요 시기에 태어난 사람들이 성격이 다 똑같은 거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오늘 처녀자리에 대해서 좀 공부해 오셨나요?
처녀자리가요, 굉장히 계획적이고 분석적이고 그렇다 보니까 성실하고 완벽주의 성격을 가졌다.
네네. 네. 음. 음.
청결하다?
음.
그다음에 좀 조용한 성격이다. 뭐 요 정도 알아왔습니다.
음. 음. 아, 그러시군요. 처녀자리들이 대부분 몸매가 아주 좋습니다.
오.
건강에 관심이 많아서 알아서들 운동을 해요.
음.
이루리 북스 맞은편에 피트니스 센터 있는데 거기 트레이너들 다 처녀자리예요.
네. 네. 우와.
어, 다 처녀자리예요. <laughs> 예.
음.
타고나기를 좋은 몸매를 갖고 태어났고 본인들이 관리도 잘한다.
음.
왜냐면 이제 건강에 대한 관심이 많기 때문에.
오. 음.
예. 처녀자리는 사실 그 기간에 이제 수성의 영향을 받아서 태어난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수성의 영향을 받는 별이 처녀자리 말고도 쌍둥이 자리가 있어요.
네. 네.
쌍둥이 자리한테는 호기심을 주고 처녀자리한테는 이제 과학적인 지성, 어, 분석적인 능력 뭐 이런 것들을 준 거죠.
음. 음.
처녀자리들이 제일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가 이제 딱 보면 모르겠니? 이런 말 많이 해요. 어, 뭘 보면은 이제 수학적으로 계산이 잘, 굉장히 잘 되는 거죠.
음. 네.
어, 그리고 상비약 이런 걸 좀 잘 휴대해 가지고 다니고, 어디 놀러 가면 약 챙겨오는 친구들 있죠.
음.
어, 그분들 처녀자리입니다.
네.
이분들은 이제 봉사 정신이 또 투철해요. 어, 그러니까 세, 세상을 좀 개선하고 싶은 그런 욕망들이 있거든요.
오.
네.
음.
오늘 이제 준비한 처녀자리 그림책 중에 이제 이 무지개수프 같은 경우에는 하늘에서 무지개가 떨어지거든요.
네.
그 무지개가 파랑새의 집이라서 다시 하늘로 보내야 되거든요.
음. 네.
어떻게 하면 이 무지개를 하늘로 보내야 될지 연구하는 토끼 친구, 아, 처녀자리입니다. 처녀자리예요.
오.
예. 마지막 기발한 생각을 해내잖아요.
네.
너무 스포라서 말을 못하는데 어, 답답해요.
네.
답답한데 어, 중요한 건 우리 이 작품에 나오는 이 토끼는 과학자, 발명가, 그런 이제 과학적인 어, 지식을 가지고 있고 어, 열정을 불태우는 어, 캐릭터로, 드라마도 어떻게 보면 되게 과학적인 드라마야.
음. 네.
과학적인 마법을 다루고 있는 음, 처녀자리 캐릭터가 나오는 그림책이 무지개 수프고요.
음. 음.
두 번째 처녀자리 캐릭터 이제 루리 어떻게 이렇게 루리거든요.
네.
네, 얘가 왜 처녀자리 캐릭터냐면 과학적이고 분석적인 지능을 이렇게 공부하고 연구하는 데 쓰면 되게 좋아요.
네.
뛰어난 머리를 어, 알 수 없는 거, 인생 아니면 사람 이런 데 쓰면 어떻게 해요?
음.
그러니까 주변 사람한테 쓰면 잔소리쟁이가 되고, 알 수 없는 인생에 쓰면 걱정 근심쟁이가 되는 거죠.
음.
이 루리 어떻게가 이 루리가 걱정하잖아요.
음. 네.
어, 우리 집에 애들이 떼거리로 생기면 어떡하나 그 걱정을 하는 거잖아요.
음.
그죠?
네.
네. 그 걱정 때문에 얘 지금 가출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지금 가출. 네.
네.
그래서 걱정 많은 처녀자리 캐릭터로 우리 루리 어떻게 강아지 루리가 나온 거고요.
네.
도토리 숨겨놨다 까먹고 참나무 키우는 어치와 그 어치와 우정을 나누는 의리 있는 여주인공으로 이 소녀가 나오거든요.
네. 음.
근데 이 과학적인데 과학보다는 자연을 더 좋아하는 어, 그런 아이러니가 있어요.
네. 음.
그러니까 그 인간이 밝혀낸 것보다 자연 그대로의 것을 더 좋아하는 거죠. 실제로 처녀자리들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해서 가면 도토리 집일 확률이 굉장히 높거든요.
네? <laughs>
<laughs> 도토리나 두부 같은 어, 약간 어, 건강식, 뭐 육식이 아닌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선호, 어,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음. 건강식? 음. 네. 음.
그래서 참나무를 키우는 어치와의 우정, 음, 의리도 지키고 또 자연도 사랑하는 그 두 가지 어, 캐릭터가 잘 맞물려 있는 작품이 바로 어치와 참나무고요.
네.
그 다음에 어머니 이슬털이 준비했는데요. 여기서 보면 이제 이순원 작가의 실화잖아요.
네.
네, 그래서 학교 가기 싫어서 늘 학교를 땡땡이 친, 그죠? 그래서 무덤가에서 도시락 까먹고 집에 가는 이순원 작가의 실화죠. 어, 근데 그 버릇을 싹 고쳐준 사람이 이제 어머니잖아요. 네, 어머니가 자녀를 훈육하는 방식이 어, 뭐 이렇게 무작정 때리거나 잔소리하거나 그것이 아니라 따끔한 사랑을 주잖아요.
네. 음. 음.
처녀자리 어머니 캐릭터? 음, 를 좀 대변하는 것 같아서.
음.
네네. 그래서 아마 어머니뿐만 아니라 아버지도 처녀자리 부모님들은 물리적인 훈계나 억압 이런 것보다는 어, 지적인 양육의 방법을 어, 선택할 확률이 높다.
음.
본인들이 지적이기 때문에 어, 어, 그런 부분이 있고, 봉사의 에너지가 있다 그랬잖아요.
음.
그러니까 개선하고 싶은 욕구가 있고, 근데 그것을 누구한테 강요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직접 가서 봉사하는 태도로 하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덕분에 세상이 따뜻해지는 별자리네요.
어, 그렇죠. 네네.
네.
세상이 따뜻해지는 별자리고요. 어, 처녀자리가 곁에 있으면 아마 건강해질 것 같아요. 먹는 것도 건강식으로 어, 좀 챙겨주고, 어, 약도 좀 챙겨주고, 운동도 같이 좀 해야 되고, 좋은 점이 많은 거죠.
음. 네. 음.
네.
음.
오늘 처녀자리 성격과 그림책 봤는데 어땠어요?
네. 부럽다였어요.
어, 뭐가 부러웠어요?
어, 분석적이고 계획적인 스타일이 굉장히 부럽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네. 네. 음. 모든 게 이게 그 장점이 장점이지만은 않고요. 안 부러워하셔도 돼요.
네.
네. 니나 선생님의 장점이 많이 있어요. 어.
네.
제가 아는 처녀자리들은 너무 도덕적이어서 생각해보니까 저는 우리 아버지도 처녀자리인데요.
음.
네. 공짜로 생기는 돈 아니면 부당한 돈 이런 거 이렇게 아주 몸서리치기 싫어하세요. 어, 그래서 평생 가난하게 사셨어요.
음. 음.
<laughs> 처녀자리인데 어, 관리를 잘해서 어, 부유하게 산다면 그것도 이제 훌륭한 일이다.
음?
근데 하지만 처녀자리들은 대부분 이제 어, 도덕적인 지향이 높고 결백한 뭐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세상을 티 없이 맑게 어, 살아가신 분들 중에 에너지, 중요한 에너지를 가진 분들이 처녀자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런데 주변에 처녀자리 지인이 없다는 말이죠.
없었던 것 같아요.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그 신하 선생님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 중에 처녀자리 에너지가 이렇게 강화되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달의 별자리가 황소자리라서 황소자리, 처녀자리, 염소자리들하고 친하게 지내는 편이거든요.
음. 네. 음.
그게
저는 천칭자리거든요.
어 그러면 주변에 공기 별자리들하고 또 친하게 지낼 수 있어요.
네. 음. 네.
물병, 천칭, 쌍둥이 이런 친구들.
음.
음.
네.
참 우리가 태어나서 누구하고 친하게 지낼지가 이미 우주에서 정해져 온다는 게 신기하지 않습니까? 어, 신기하죠.
신기해요.
네. 별자리 공부해보니까 그렇더라. 어, <laughs> 지구에서의 어, 삶이 원활하게 돌아가는데 크게 어, 기여해 주시는 처녀자리 여러분들한테 깊이 감사드립니다.
<laughs> 네.
네. 그럼 다음 달에는 무슨 별자리인지 알아요?
천칭자리?
아, 맞아요. 천칭자리예요. 본인 달별자리라서 되게 좋으신가 봐요. 네.
네, 좋아요.
어, 저, 네, 알겠습니다.
신이 나네요.
그래서 다음 달에는 천칭자리에 대한 어, 설명과 어, 천칭자리 캐릭터 그림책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 달에 만나요. 안녕!
안녕.